화물주차장 조성 관련해서 몇몇 분들이 굉장히 이게 쉽다 라고 이제 유튜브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주차장을 10,000개 이상 검토한 제가 볼 때는 그거는 거짓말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빅모빌리티 영업이사로 근무하고 있는 김영덕이라고 합니다. 벅스파킹 스토리라는 300만 명이 방문한 우리나라 최대 주차장 전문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주차장으로 자유를 파킹하라고 이름이 좀 웃기긴 한데 책도 출간을 했고요. 지금은 화물주차장을 주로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15년 동안 밥벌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청주의 현장을 가고 있어요. 원래는 경기도 위주로 화물주차장을 만드는데 청주에 좀 좋은 땅이 나왔습니다. 저는 주로 토지주분들이랑만 말씀을 나누는데, 왜냐하면 100명이 저한테 상담을 하면 제가 말씀을 드려요. 아, 이거 적자 날 수도 있다. 그러면 이분들이 임대를 하지를 못해요. 겁이 나서. 특히 큰 토지 같은 경우에 임대료가 뭐 몇천만 원 하는 토지도 있거든요. 개인분이 그걸 적자를 감수하고 임대를 해서 주차장을 운영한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분이 굉장히 열정이 있으세요. 한번 뭔가 주차장을 실제로 해보고 싶다. 그리고 주차장 말고도 이 물류 쪽 일을 하시기 때문에 주차장에서 약간의 손실이 나도 물류로 이걸 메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장 수익 분석을 하기 위해 청주로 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다 보니까 주차장들이 보이는데 유료 주차장이 거의 없어요. 유료 주차장이 없다는 건 주차장 사업성이 낮다는 걸 의미합니다. 수익이 되면 누구든지 먼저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승용차 주차장도 거의 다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 화물차들도 보니까 주유소 같은데 주차를 하고 있어요. 그 차들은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고 무료로 화물 주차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진입로에 불법 주차가 많으면 화물차는 크기 때문에 나중에 좀 진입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청주에서 입지가 나쁘지 않습니다. 주거지에서 거리가 멀지 않기 때문에 일단 주차장은 주거지가 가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쪽에서 이제 차주분들이 이제 출퇴근을 하시면서 주차를 하기 때문에 인근에도 바로 아파트들이 보여요. 아파트가 꽤 많이 보입니다. 분명히 청주의 입지로는 나쁘지 않으나 청주가 인구가 85만이라는데 이제 경기도에 비하면 뭐 인구랑 화물차는 확실히 작겠죠.
그래도 충청도에서는 큰 도시인데 큰 화물차가 안 보여요. 1톤짜리 화물차는 수익이 안 됩니다. 그냥 뭐 불법 주차를 해도 되기 때문에 큰 차들이 주로 이제 좀 주차 비용을 잘 내세요. 차가 너무 커서 불법 주차를 하는 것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또 신고도 많이 당하고, 지금 여기도 지금 뭐 건재상 요런 것들이 있는데 주차비를 아예 안 받고 있거든요. 네. 화물 주차장 부지 입출구입니다. 그리고 주차장 내부고요. 네, 사실 화물 주차장의 바닥을 이렇게 콘크리트로 하기는 쉽진 않습니다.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잡석으로 하는데 일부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 한 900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 모양이 이 정도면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저기 포장만 한다고 치면 양쪽으로 900평이니까요. 한 30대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건물이 포함된 면적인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900평 중에 어쨌든 30대 가까이 들어갈 것 같아요. 자, 이게 30대가 들어가든 40대가 들어가든 뭐 크기도 중요하긴 하지만 수요가 없으면 꽝입니다. 크게 만들어서 임대료만 지급하고 공사비가 많이 들어갔는데 수요가 없다. 승용차 주차장도 그렇지만 화물차도요, 수요가 없으면 한 대도 안 들어옵니다. 주차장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차 채우는 게 더 중요해요. 땅값만 내고 차 안 들어오면은 적자잖아요. 사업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제가 그 사업성 분석을 하는 걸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약간 보수적으로 보기를 합니다. 저는 약간 보수적으로 보는데 그래도 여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차인께서 그런데 다른 사업도 같이 하시기 때문에 다른 사업으로 수익을 내면은 주차에서 마이너스 나는 게 조금 상쇄되지 않을까 해서 현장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임차인께서 이 땅을 빌리실지 포기하실지 그거 먼저 결정이 돼야 될 것 같네요.